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왕실인 사우디아라비아의 차기 왕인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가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이번 왕세자의 방문으로 한국과 사우디 간의 초대형 프로젝트가 추진될 것이며 프로젝트의 총 규모는 최소 수백조 원에 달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는데요. 일각에서는 제이의 중동 붐이 일 것이라는 기대감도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사우디가 야심차게 추진 중인 네옴시티 프로젝트는 총 사업비만 오천억 달러, 한화로 약 육백사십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옴시티는 빈 살만 왕세자가 지난 이천십칠 년 석유 중심의 경제 구조를 탈피하기 위해 발표한 초대형 신도시 사업이자 국가 장기 개발 사업입니다. 아라비아 반도와 이집트 사이의 아카바만 동쪽에 건설될 첨단 미래 신도시인 네옴시티는 서울 면적의 마흔네 배에 달하는 사우디의 사막과 산악 지역을 인공도시로 탈바꿈시키는 프로젝트인데요. 이 도시는 그린수소, 태양광, 풍력 등 친환경 에너지 인프라를 갖추고 로봇이 물류와 보안, 가사노동 서비스를 제공하는 친환경 스마트 신도시로 자급자족 직선 도시인 더 라인, 첨단 해양 산업 도시인 옥사곤, 친환경 생태 관광 도시인 트로제나, 그리고 유전자 변경 작물 경작지와 항만, 국제공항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옴시티 프로젝트는 빈 살만 왕세자의 비전 이공삼공 사회 변혁 프로젝트의 일환입니다. 상상 속에서나 가능할 듯 보이는 이 프로젝트는 석유 부국, 그 이상을 꿈꾸는 빈 살만 왕세자의 야심에서 시작되었는데요. 형제간의 왕위를 이어가던 사우디에서 빈 살만 왕세자의 아버지인 살만 빈 압둘아지즈 국왕은 계승 순위 일 위이던 조카를 폐위하고 자신의 아들을 왕위 계승자로 책봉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왕위 계승 순위 일 위가 된 빈 살만 왕세자는 갑작스레 쥐게 된 권력으로 불안정한 자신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기 위해 실적을 보여줘야 했고, 이 과정에서 등장한 것이 사우디 비전 이공삼공입니다. 한편 누구나 꿈꾸는 친환경 꿈의 도시일 것 같은 네옴시티는 그린워싱과 인권 탄압 등 여러 가지 논란에 휩싸이며 비판받고 있습니다. 네옴시티의 건설 부지는 유목민 후아이나트 부족이 사우디 왕국이 만들어지기 이전부터 살던 땅이었는데, 공사가 시작되면서 이 지역에 거주하던 약 이만 명의 주민들이 강제 이주 위기에 몰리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강제 퇴거에 항의하던 운동가 압둘라임이 사우디 보안군에게 처형당하는 비극까지 발생하면서 네옴시티는 부유한 엘리트들을 위한 허영뿐인 프로젝트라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 경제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 사우디와의 프로젝트는 국내 기업들에게 큰 기대감을 주고 있습니다. 국내 기업의 해외 건설 수주액은 이천오 년 백억 달러를 넘긴 뒤 이천십 년에 칠백십육억 달러를 기록하며 정점을 찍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감소세를 보이며 최근에는 삼백억 달러 수준에 머물고 있는데요.
이번 사우디와의 프로젝트는 총 사업 규모만 수백조 원에 이르는 데다 친환경 스마트 도시를 목표로 하고 있는 만큼 고부가 가치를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어 삼성, 에스케이, 엘지, 현대 등 국내 주요 기업들이 참여를 희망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왕세자의 방한을 계기로 해외 건설 수주액이 반등해 다시 한번 K건설의 부흥을 이끌어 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의 이런 행보와는 다르게 빈 살만 왕세자가 당초 예정되었던 일본 방문 일정을 돌연 취소해 일본 열도가 현재 크게 당황하고 있습니다. 일본과 사우디 정부가 공식적으로 발표는 하지 않았으나 빈 살만 왕세자는 이십 일 일본을 방문해 기시다 후미오 총리와 회담을 가진 뒤 다음 날인 이십일 일에는 일본 사우디 비즈니스 포럼에 참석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우디 왕세자가 돌연 방일을 취소했고 양측 정부 모두 일정이 취소된 이유는 공개하지 않았는데요. 현재 빈 살만 왕세자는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에이펙 정상회의 참석차 태국 방콕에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해당 소식을 들은 일본 네티즌들은 크게 당황하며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해당 기사에 대한 일본 반응 알아보겠습니다.
이 기사에서 위기감을 느끼지 않는 국민성이 가장 걱정스럽습니다. 한국은 여러 면에서 일본을 추월하고 있습니다. 정말 답답하네요. 내수 시장이 작은 한국은 해외에서 사업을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일본도 인구 감소로 내수가 위축되는 상황인데 이미 세계 시장에서 자리를 잡고 있는 한국, 중국과 경쟁할 수 있을까요? 객관적인 관점에서 일본과 한국을 비교하면 일본이 월등히 우월한 영역은 이제 거의 없습니다. 취소 이유는 모르겠지만 미국을 추종하는 일본 정치권을 압박하면서 한국과의 협약이 잘 체결되었기 때문에 일본에서는 더 유리한 조건을 이끌어내려는 계산된 행동이라면 정말 만만치 않은 사람이다. 과연 차기 국왕이 될 사람이야. 취소 이유가 궁금하네. 일본에 좋은 일은 아닌 것 같아. 사우디는 미국과 관계가 악화되고 있는데 이게 영향을 미쳤을까? 아니면 한국과의 회담에서 무슨 이유가 있는 걸까? 아시아에서 비즈니스 파트너로 한국에 올인한다는 뜻인 건가? 왜 취소해? 이 사람 어제까지 한국에 있던 사람 아니야? 왠지 한국에서 너무 기뻐할 것 같은 소식인데? 한국과 중국에서 원하는 것을 얻었기 때문에 일본에 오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판단했겠지. 근데 그건 너무 무례하다고 생각해. 그만큼 일본이 무시할 수 있는 나라가 됐다는 뜻이지.
사우디는 뭐 때문에 조급하게 결정해? 한국에서 사우디가 기대하는 것을 공급할 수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왕세자는 일본 방문도 취소해버리고 한국에 속고 있는 거야. 사우디아라비아는 친일 국가라고 생각하지만 한국과 긴밀한 관계를 형성한다면 자칭 보수주의자들이 사우디 왕세자는 반일이라고 언론 플레이를 하겠지. 왜 일본 기술보다 한국을 선택했는지는 알아보지도 않고. 사우디아라비아는 에너지 관련 문제로 러시아와 협력하고 있고 미국이 이를 싫어하기 때문에 미국의 동맹국인 일본 방문이 취소된 것 같아. 한국은 방문했는데 일본 방문만 취소된 건 아마도 한미일 동맹을 흔들려는 의도이고 그중 한국은 이익만 된다면 언제든지 옮겨갈 수 있는 동맹의 구멍이기 때문이지. 한국은 미국과 사이좋게 지내면서 경제적으로 협력하지 않을 생각인 건가? 경제가 어려워 끼어들었겠지만 함정인 것 같은데. 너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언론에서는 계속 한국이 무너진다 또는 한국이 무너질 것이다 라고 몇 년째 말하고 있는데 한국은 도대체 언제 붕괴되는 건가요? 이런 기사를 보고 있으면 전혀 그럴 것 같지 않은데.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